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식 이도식
불태워버릴 거야!
이도식 도식
먹어라!
이도식 도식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식 도식 이도식 도식 이도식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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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식
먹어라!
이도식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도식.
이도시, 이도시. 이도시. 도식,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도식, 도식. 이도시, 이도시, 이도시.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도식.